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몬쇼콜라입니다. 어, 네, 제가 영상을 <laughs> 잘 못 올렸네요. 죄송하고요. 지금 저희 아빠가 와서 되게 많이 시끄러울 수도 있고 아빠가 빨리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이 색종이로 한번 접어볼게요. 인데요. 한번 어떻게 접는지 알려드리고 일단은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이런 것을 접어볼 거예요. 이런 거 접어볼 거고요. 이거는 출처를 모르고요. 어, 제가 이거를 알게 된, 이거를 알려준 사람은 미니스머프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니스머프님이 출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출처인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간이 가다 보면 멈추지 않을 때도 수많이 있지만 그 아무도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겠지.
일단은 색종이 아무거나 상관없는데요.
그 누구도 기다리는 건 누구에게나 힘든 일이고 난 그저 그녀로 내 시간을 흡수해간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그 작은 색종이 준비하셔도 되고 큰 색종이를 올려, 오려서 큰, 어, 작은 색종이로 만들어도 됩니다.
너 믿진 않겠지만 무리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과 같은, 그래 내가 하는 말은 거짓말이 아니야.
이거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이 색종이를 세모나게 반을 접어줍니다. 깍깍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접으면, 접어서 피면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을 거예요. 선을 여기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에 여기 이쪽 부분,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하고 맞이하게 되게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하고 또 반대쪽 똑같이 여기 끝에서 이쪽 부분으로 가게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꼭지점이 이렇게 가게 될 거예요. 여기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 어, 근데 이게 잘 안 된다 싶으면 좀 더 이렇게 이어가면서 완성시켜주면 되고요. 이렇게 보여도 상관없고 여기 이렇게 접어서 피시면 여기에 이렇게 조그마한 틈이 있을 거예요. 요거를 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피고 요 안에 통 넣어줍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네, 아이고.
이런 식으로 뭐, 어, 이거 <laughs> 어떤 거 접기라고 올려야 되나요? 이거 그러면 종이판을 쓸 수 있는 것이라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레몬쇼콜라였습니다. 한번 예쁘게 만들어보세요. 안녕. 와!